2024년 도의원과 군의원들의 재산이 최근 공개됐습니다. 자세한 내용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정부공직자윤리위원회에 따르면 진도군의 선출직 공직자 9명의 재산 평균액은 6억여 원입니다. 올해 김인정 도의원의 재산은 4억 430여만 원. 김 도의원은 모친과 배우자, 장남의 예금 등이 감소하면서 지난해보다 150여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올해 장영우 의장의 재산은 6억 6천5백여만 원. 장 의장은 배우자 명의로 토지와 어업권 7건을 등록하고 승용차 한 대를 구입해 지난해보다 9,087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올해 김춘화 부의장의 재산은 3,500여만 원. 김 부의장은 본인 명의 채무를 일부 변제하는 등 지난해보다 1,900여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올해 박금례 군의원의 재산은 6억 7천여만 원. 박 의원은 본인 명의로 승용차 한 대를 매입했고 장녀 명의로 오피스텔을 전세 계약하는 등 지난해보다 5,400여 원이 증가했습니다. 올해 이문교 군의원의 재산은 4,200여만 원. 이 의원은 본인 명의 예금 증가와 배우자의 채무 일부 변제로 지난해보다 350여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올해 이현명 군의원의 재산은 지난해보다 6억 5천여만 원이 감소한 13억 4천여만 원. 이는 지난해에 본인 명의 일부 토지를 매도했지만 군청 담당자가 실수로 매도 가격을 잘못 입력했고 올해 이를 정정하면서 재산액이 감소한 것. 올해 주만종 군의원의 재산은 1억 7,700여만 원. 주 의원은 본인 명의 채무가 증가하면서 지난해보다 5,500여만 원이 감소했습니다. 올해 김옥정 군의원의 재산은 17억 6천여만 원. 김 의원 본인과 배우자의 예금 증가와 배우자의 채무 변제 등으로 4,700여만 원이 증가했습니다. 이상 JTB 뉴스였습니다.
청정 진도와 함께하는 굿모닝 진도. 믿고 먹을 수 있는 진도 특산품을 선물하세요. 맑고 깨끗한 다도해에서 생산된 토시오 전복장, 김, 미역, 다시마 자반과 HACCP 인증을 획득한 반건조 생선. 맛과 멋, 건강이 듬뿍 담긴 굿모닝 진도를 선물하세요.